오십에 읽는 맹자, 조형권 저작을 윤호북스 2025년 1월 7일. 책 소개. 마음이 넓어야 큰 길이 보인다. 50의 안목과 지혜를 채우는 맹자 58수의 힘. 50에 사는 동안 자기 마음을 얼마나 들여다보았는가? 나이가 들수록 너그럽고 여유로워질 줄 알았는데 목표를 향해 달리다 보니 오히려 시야와 마음이 좁아진 것 같다. 절반의 인생을 뒤로 하고 앞으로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 막연하지만 연륜과 함께 쌓인 고집에 얽매여 있다. 맹자는 이러한 50에게 호연지기가 필요하다고 말한다. 마음을 넓게 크게 먹을수록 50 이후에도 큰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책은 안목과 품격을 갖춘 중년으로 살기 위해 채워야 할 맹자의 가치를 안내한다. 맹자가 제시한 12지심, 사양지심, 수오지심, 측은지심과 호연지기다. 이 다섯 가지를 50의 현실과 마음, 상태에 맞추어 이야기했다. 이를 통해 작은 일에 얽매이지 않는 넓고 큰 마음과 어려운 일도 현명하게 바라보는 관점을 갖추고 사소한 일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 있다. 50. 팍팍한 마음의 문제를 맹자가 남긴 실마리로 풀어내기를 바란다. 맹자의 이야기는 50대 이후를 편안한 집과 같은 현명한 사람으로, 드넓은 길과 같은 의연한 사람으로 살 수 있는 조언이 될 것이다. 그리하여 넓은 시야로 보고 품격 있게 뜻을 펼치면서 흔들림 없이 사는 어른으로서 한결 여유로워질 것이다. 목차 들어가며 50. 맹자에게 마음의 길을 묻다. 1장 어떻게 사리에 맞게 살 수 있을까? 50의 12지심. 2장 어떻게 계속 배우며 살 수 있을까? 50의 사양지심. 3장 어떻게 적당히 잘 살 수 있을까? 50의 수오지심. 4장 어떻게 너그럽게 살 수 있을까? 50의 측은지심. 5장 어떻게 흔들림 없이 살 수 있을까? 50의 호연지기. 책 속으로 나이 50. 시야와 마음이 좁아진 것 같을 때 어떻게 안목을 넓히고 무엇으로 마음을 채워야 할지 고민이라면 그 방법을 중국 전국시대의 사상가이자 아성야성 맹자에게서 찾고자 합니다. 7쪽 50. 맹자에게 마음의 길을 묻다에서 학문의 길은 다른 길이 없으니 그 잃어버리는 마음을 되찾는 것이다. 학문이라는 것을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책을 읽고 사색하며 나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것입니다. 학문은 결국 배우고 질문하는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61쪽 중심을 잡는 건 잃어버린 마음을 찾는 것에서 나는 과연 나의 나이나 지위에 기대서 사람들을 사귀려고 하는지요? 아니면 사람 대 사람으로 그들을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요? 71쪽 나는 좋은 친구가 있는가? 나는 좋은 친구인가? 해서 인한 사람은 활쏘기와 같아서 활을 쏘는 사람은 자신을 바로잡은 뒤에 쏜다. 쏜 것이 맞지 않아도 자신을 이긴 자를 원망하지 않고 문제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돌이켜서 찾는다. 99쪽 활이 과녁을 비켜가는 이유는 내가 흐트러졌기 때문이다 해서 지금 죽고 사라지는 것을 싫어하면서 인하지 못한 것을 좋아하니 이는 마치 술 취하기를 싫어하면서 억지로 술을 마시는 것과 다름없다. 104쪽 죽음을 생각하면 함부로 살 수 없다 해서 그대는 유세하기를 좋아하는가? 내가 그대에게 유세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겠다. 상대방이 알아주더라도 스스로 느긋해야 하고 알아주지 않더라도 또한 스스로 느긋해야 한다. 309쪽 알아주어도 느긋하라, 알아주지 않아도 느긋하라 해서 출판사 서평. 맹자는 그동안 목표만을 위해 고군분투한 사람들에게 넓게 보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조언한다. 마음이 넓고 여유로워야 더 드넓고 큰 길이 보이는 법이다. 맹자는 넓은 마음을 구하고자 하면 얻을 것이고 몸으로 실천할수록 즐거움을 누릴 것이라고 한다. 이것이 호연지기다. 굽이치는 마음과 인생을 맹자의 지침으로 채우고 다잡는다면 50 이후 큰 길을 걸어갈 수 있다. 나이 50이 되기까지 많은 것을 잃어보기도 했고 얻어보기도 했다. 그동안 쌓인 경험만큼 고집도 강해지고 입장도 확고해진다. 혹시 상대방을 믿어주고 밀어주다가도 마음에 조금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믿음을 거두고 의심하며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았는가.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삶이 전반적으로 변하는 50대의 만용과 고집을 내려놓지 못한다면 더 크고 좋은 일도 사람도 결과도 얻지 못하고 50 이후의 삶이 갑갑해질 것이다. 50에 읽는 맹자는 50에 채워야 할 네 가지 마음을 사비지심, 사양지심, 수오지심, 측은지심 순서로 이야기한다. 맹자에서 고른 58가지 이야기와 지금 우리 시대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마음의 길이 보일 것이다. 사리에 맞게 판단하고 계속 배우며 적당히 잘 살며 너그럽게 사는 맹자의 지혜를 터득할 수 있다. 그리하여 넓은 시야를 가지고 품격 있게 뜻을 펼치면서 흔들림 없이 여유롭게 살게 될 것이다.